자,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. 오늘은 시퀀스 도면을 한번 해석해 볼게요. 우리 필리핀 친구들이 이 시퀀스 도면을 해석을 못해서 수리가 안 돼요. 아, 이게 뭐가 고장났으면 이 시퀀스 도면을 보고 대충 이거 아니면 저거다 판단이 돼야 되는데 이 판단을 못하는 거예요. 우리 여기 보면 오십이 번 엠씨씨비 Molded Case Circuit Break, 팔십팔 번 엠씨 어, Magnetic Contact, 오십일 번 티에이치알 Thermal Relay, M 모터, 그리고 에스에이치 Space Heater. 자, 여기서 보면 이 모터를 돌리면 Kardec 팬이 돌아가요. 그러면 이 모터를 돌리기 위해서는 이 팔십팔 번 얘가 여자가 돼야 돼. 그럼 이 팔십팔 번이 여자가 되려면 팔십팔 에스에이치는 꺼져야 되고 space heater는 꺼져야 되고 사 번은 돌아야 돼. 사 번이 여자가 돼야 돼. 자, 이 팔십팔 에스에이치 얘가 소자가 되고 얘가 여자가 돼야 돼. 이 팔십팔 에스에이치가 소자 되는 거는 자, 사 번이 여자만 되면 돼. 자, 그럼 이 사 번을 여자 시키려면 삼십삼 엑스랑 사 엑스가 붙어 있어야 돼. 그럼 삼십삼 엑스가 뭔데? 이 삼십삼 엑스는 팬이 열렸는지 닫혔는지 확인하는 거예요. 팬이 열리면 삼십삼 엑스가 붙어. 자, 그러면 사 엑스는 뭔데? 이 사 엑스는 이 스타트 버튼을 누르거나 리모트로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쭉 가가지고 사 엑스가 붙어. 자, 팬이 열리고 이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돼. 근데 오 번이랑 사십오 엑스가 있어. 자, 그럼 오 번이랑 사십오 엑스는 뭔데? 이 오 번은 stop이에요. Stop. Stop을 하면 얘가 여자가 돼서 얘를 떨어뜨려. Stop 버튼이 소자가 돼야 돼. 그리고 사십오 엑스는 저희 배는 되게 특이한 게 각 팬마다 earth, earth 알림 장치가 있어요. 이 earth가 만약에 왔다. 그럼 사십오 엑스가 여자가 돼. 그러면 사십오 엑스가 여자가 되면 얘가 떨어져. 그러면 얘가 작동이 안, 안 하겠지. Stop 버튼을 누르지 않고 earth만 안 오면 사 엑스가 여자가 된다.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. 자, 사십삼 알원은 select switch예요. 리모트에서 스타트 할래? 그 local에서 스타트 할래? 자, 그러면 사 엑스가 붙으면 요 사 엑스가 붙어가지고 얘를 누르지 않아도 자기 유지 접점으로 계속 사 엑스를 붙여. 그럼 사 엑스가 붙으면 이 사 번이 여자가 될 거고 사 번이 여자가 되면 팔십팔 번이 돌 거야. 그러면 모터는 돈다. 그럼 팬은 돈다. 근데 여기 보면 알람이 있어. 알람이 이제 팬 댐퍼가 닫히거나 earth가 오거나 interlock이 잡히면 알람이 와. 그러면 이제 꺼지겠지.
자, 이렇게 이제 해석이 끝났어요. 정말 쉽죠? 그리고 요 트랜스포머 보면 요 위에는 사백사십 볼트, 요 밑에는 요 이렇게 에이비는 이백이십, 요 램프들은 이십사 볼트 이렇게 돼 있고, 만약에 뭐가 문제인데 확인을 한 개 한 개씩 해야 돼. 어? 기관장님, 삼 씨를 눌러도 이 사 엑스가 안 붙어. 그럼 이 사 엑스가 안 붙는 거는 딱 두 개야. 오 번이 안 좋든 사십오 엑스가 안 좋든. 자, 근데 육안으로 봐도 모르겠어. 어, 오 번 여자 안 돼 있고 사십오도 여자가 안 돼 있는데, 그러면 이 여자가 안 돼도 이 전기가 십육에서 십칠이 끊겼을 수도 있고, 십칠에서 어, 여기가 몇 번이지? 뭐 삼 번, 삼 번이 끊겼을 수도 있어. 그걸 이제 또 잘 봐야 돼. 그럴 때는 이제 점프를 잡아서 여기가 문제인지 여기가 문제인지, 만약 여기가 문제다. 그럼 오 번을 통으로, 이 릴레이를 통으로 교체하는 게 낫고, 사십오 번이 문제다. 그럼 이 사십오 번에 이 릴레이를 한번 바꿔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자, 그리고 우리 이 스페이스 히터는 항상 정지 중에 켜져 있어야 돼요. 왜냐하면 스페이스 히터의 역할은 이 모터가 정지 중에 이 수분이 들어가거나 습기가 들어가서 어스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. 따뜻하게 만들어 가지고 수분을 없애버리는 역할이에요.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트랜스포머들, 퓨즈들. 그리고 어떨 때는 그럴 때도 있어. 여기는 전압이 잘 나와. 근데 요 밑에부터 전압이 안 나오네. 이 퓨즈들이 타서 그럴 수 있어요. 퓨즈들 다 확인하고 뭐 이상 상태 있는지. 그리고 제일 골 때리는 게 삼십삼 엑스. 이 삼십삼 엑스가 팬 댐퍼가 실제로는 다 껴있어. 근데 얘가 여자가 돼가지고 팬이 돌 수가 있어. 그럴 때는 현장 확인 꼭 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팬이 다 낀 상태에서 모터를 돌면 돌아가긴 돌아가는데 부하가 엄청나게 걸릴 거예요. 오늘 이렇게 카데크 팬 시퀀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